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명숲-단전호흡 17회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인이 가장 많이 겪고 있는 당뇨병에 대해서 좋은 운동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당뇨병에 좋은 수련법으로는 처음에는 앉아서 하는 자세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러면 우선 앉기 전에 몸을 가볍게 풀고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앞으로 툭툭 힘을 빼고 털어보실게요. 자, 손목 힘 빼고 앞으로 툭툭 털어주시고요. 자, 옆으로도 털고 위로도 털고 앞으로. 예, 다시 위에서 아래로 하나, 둘, 셋, 털썩. 하나, 둘, 셋, 털썩. 한 번 더. 하나, 둘, 셋, 털썩. 어깨 으쓱으쓱. 예. 자, 그 다음에는 손을 가볍게 깍지를 끼시고 몸을 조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어깨는 힘을 빼고 쭉 손바닥 장심으로 밀어 올리듯이 횡격막까지 뽑아서 밀어주시고요. 자, 옆으로 지그시 내려가 보실게요. 힘을 빼고 버티지 마시고 입으로 힘을 빼면서 점점 더 내려가 보실게요. 풀고 다시 반대쪽도 힘 빼고 입으로 풀고. 자, 이번에 이제 뒤로 고개는 앞으로 엄지발가락 힘주시고 아랫배 단전에 힘주시고 풀고 다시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요. 다시 이번에는 45도 아래로 시선 손등 바라보시고, 자, 이제 툭 털어주시고요. 힘을 빼고 어깨도 힘 빼고 고개도 툭 떨어뜨리고 허리도 힘 빼보시고요. 예. 자, 이제 천천히 무릎을 살짝 굽혀서 척추 하나하나 굴리면서 일어나십니다. 후, 예. 툭툭 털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다리도 한번 움직여보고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 가볍게 토닥토닥 두들겨 주시고요.
서해부와 고관절 부분 토닥토닥토닥 두들겨서 예, 쓸어주시고 고관절 한번 돌려보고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다리에 체중을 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다시 왼다리에 체중 싣고 오른다리 들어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고관절 가볍게 토닥토닥 두들겨 주시고요. 예, 자, 이제 방광경 쓸어서 자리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샤마다 앉아주시고요. 발을 쭉 뻗어서 툭툭 털어보시겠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한 적이 있지만 발끝 부딪히기로 예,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끝 부딪히기는 발을 뒤꿈치부터 붙여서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천천히 발 뒤꿈치는 붙인 상태에서 열고 여기를 열어주고 예, 다시 붙였다가 열었다 붙였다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고관절에 힘을 빼고 힘을 뺀 상태에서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조금 더 잘 하시면 하시고 조금 더 이렇게 잘 되시면 이제 속도를 빨리 해서 각도를 조금 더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처음에는 100번 정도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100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멈추시고, 자, 발끝에 집중을 해보십니다. 입으로 호흡을 숨 내쉬면서 발끝으로도 숨을 내쉬어봅니다. 발끝에 저릿저릿한 느낌 느껴보시고요. 예, 자, 툭툭 털어서 발끝 부딪히기였습니다. 자, 다음은 족삼리 두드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족삼리는 이렇게 무릎을 세우셔서 앉은 자세에서 무릎을 세우셔서 허리는 곧게 펴주시고요. 자, 무릎 위에 맨 끝에 톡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서 앞쪽으로 한 10cm 정도 내려가시면 뼈가 살짝 튀어나왔다가 그 바로 옆에, 바로 밑쪽에 옆쪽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거기가 족삼리혈입니다. 족삼리혈은 다리, 우선 다리니까 다리병에도 좋고 심장병, 소화기계통, 두통 해당 안 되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얘부터 무병장수혈이라고 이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족삼리혈을 두드려서 자극을 주는 방법입니다. 손을 가볍게 엄지를 이렇게 살짝 말아주고 주먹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가볍게 주먹을 이렇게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엄지를 살짝 말아주고 주먹을 줘서 이 부분으로, 수근 옆쪽 부분으로 여기 족삼리혈을 가볍게 두들겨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자, 쓸어주시고 예. 자, 다리 툭 뻗어서 툴툴 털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족삼리혈까지 두드려 보았습니다. 다음은 발끝을 당기며 밀어주는 동작입니다. 먼저 발을 이렇게 뻗은 상태에서 무릎을 한 15cm 정도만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15cm 정도 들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요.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릎을 내리면서 밀어주세요. 발을 밀면서 고개를 뒤로 제끼면서 척추와 가슴을 쭉 펴주는 동작입니다. 하신 후에 가만히 멈춰봅니다. 10번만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숨 가볍게 내쉬면서 제자리로. 예. 자, 이렇게 세 번만, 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발 쭉 뻗으면서 가슴과 척추를 쭉 펴주시고 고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내쉬면서 멈춰주시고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발 쭉 뻗으면서 고개 뒤로 가슴과 척추를 쭉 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멈추시고 제자리로. 자, 이렇게 해서 발끝을 당기며 밀어주는 동작이었습니다. 다음은 무릎을 틀어서 허리를 비트는 동작입니다. 무릎을 틀어서 허리를 비트는 동작은 자, 이렇게 발을 쭉 뻗으신 상태에서 손은 등 뒤에 바닥에 이렇게 두시면 되겠고요. 자, 오른 무릎을 들어서 오른쪽에다 두시면서 이렇게 몸을 오른쪽으로 틀어주시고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려서 무릎이 바닥에 닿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예, 이 동작은 마찬가지로 몸에 맞게, 자, 이 많이 내려가면 좋겠지만 많이 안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각도를 더 내려갈 수도 있고 덜 내려갈 수도 있고 몸에 맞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제자리 하시고 다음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오른다리 들어서 왼쪽 다리 넘어서 무릎 옆에 두시고요.
자, 천천히. 자, 이제 고개는 오른쪽으로, 다리는 왼쪽으로 천천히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예, 제자리. 자, 한 번씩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왼다리 들어서 오른쪽 무릎 옆에 두시고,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고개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예, 다시 반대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다리 들어서 왼쪽 무릎 옆에 두시고, 자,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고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고, 예, 제자리 하시고. 예, 자, 다음은 엎드린 자세로 상체를 일으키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굽혀서 가슴 옆에 두시고요. 팔을 굽혀서 가슴 옆에 두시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천천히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상체를 들이쉬고 숨 들이쉬고 하나, 둘, 셋. 고개는 살짝 제껴주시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후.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천천히 숨 들이쉬고 올라오셔서 고개 살짝 제끼고 척추에 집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내려가고 후. 예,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들이쉬고 고개 뒤로 살짝 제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후. 예, 자, 이제 천천히 일어나 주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앉은 자세와 엎드린 자세로 당뇨에 좋은 수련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라도 내 몸에 맞는 동작을 선택하셔서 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어나서 구호하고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야! 야! 한 번 더. 야! 예, 마치겠습니다. 생명숲 단전호흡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